아, 안녕? 아, 그래, 왔구나. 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냐고? <laughs> 걱정할 만큼 별일은 아니야. 신경 써줘서 고마워. 그냥 파도처럼 밀려왔던 옛날 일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내 기억에는 옛날 사람들은 커다란 마차나 코끼리를 타고 다니면서 마을을 오갔던 것 같거든. 그게 뭐였을까 아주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도 사람들은 이걸 교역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 마을과 마을 간에 필요한 물자들을 열심히 옮겨주면서 보상을 받고 무역 도우미들에게 유용한 아이템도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 블로니가 써두었던 기록에 의하면 아, 그래, 여기. 아, 신비한 세공 도구라는 특별한 세공 도구도 구매할 수 있고 특별 개조를 할 때 필요한 개조석이나 피아노 같은 고급 악기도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같아. <laughs> 교역에 대한 기억이 돌아오지 않았을 때 던바튼 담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가끔 마차를 끌고 물건들을 옮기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교역이었던 것 같아. 우리도 교역이라는 걸 해보면 어떨까? 응? 던바튼에 너무 오래 있기도 했고 말이야. 에린의 다른 도시들은 어떨지 궁금하지 않아? 응? 아, 정말이야? 야호! <laughs> 블로니도 너무 기쁘고 기대돼. 그러니까 이건 말이지. 아, 이상하다. 분명히 1시간 전에 찐감자를 먹었었는데. <laughs> 그래. 아무래도 교육은 좀 먼 길을 가야 하는 여정이 될 수도 있으니까 각자 요깃거리를 하나씩 준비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우리 각자 요깃거리를 준비해서 던바튼 교역 도우미 나코씨 앞에서 만나는 걸로 해.
<laughs> 왔구나. 블로니가 먼저 도착해 있었다고. 어떤 요깃거리를 챙겨왔어? 와, 야채 모둠이구나. 그래, 장거리 교역길에 상할 위험도 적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네. 이런 것까지 다 내다보고 배려해서 생각한 거야? 역시 너는 대단해. <laughs> 내가 준비한 건 말이야. 가는 길에 더워서 땀을 많이 흘릴 수도 있어서 물을 챙겨와봤고, 혹시 물이 좀 지겨울 수도 있으니까 우유도 챙겼고, 그리고 간단하게 까먹을 수 있는 삶은 달걀이랑 심심할 때 하나씩 꺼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랑, 혹시 후식이 필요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나무 열매랑 딸기, 사과도 챙겼고.
아, 아주 혹시 피곤할 수도 있으니까 졸음 교역은 위험할 수 있어서 볶은 커피도 조금 챙겼어. <laughs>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최소한만 챙긴 건데, 아, 이거 조금 무겁네. 그래도 음식을 먹으면 포만감도 생기고 평소보다 더 많은 힘을 쓸 수 있게 되니까 분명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야. <laughs> 교역을 시작할 완벽한 준비가 다 된 것 같은데 어서 나코 씨에게 교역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laughs> 블로니 너무 기대돼. 아하, 그러니까 블로니가 이해한 게 맞다면 교역은 어떤 마을에서 판매하는 특산품을 구매해서 다른 마을에 물건을 팔아 차익을 남기는 거구나. 이거 우리가 무역을 아주 잘하면 두 카트 부자가 될 수도 있겠는걸? 어디 보자. 나코 씨가 이야기했던 교역의 목적지는 이멘 마하니까. 던바튼에서 오스나 사이 쪽 길로 빠져서 쭉 이동하면 금방 도착할 수 있겠구나. <laughs> 혹시 가는 길이 헷갈린다면 블로니처럼 M키를 눌러서 지도를 열어보고 던바튼에서 이멘 마하까지 이어지는 길을 살펴보도록 해. 자, 그럼 출발해볼까?
와, 저기 보이는 게 이멘마하? 엄청 크다. 멋진 성도 있는 것 같아. 얼른 가서 둘러보고 싶어. <laughs> 그럼 블로니가 먼저 구경하고 있을 테니 교역정산 후에 이멘마하에서 보는 걸로 해.
여기야, 여기. 너무 예쁜 마을 모습에 발길이 어디 닿는지도 모를 만큼 엄청나게 여기저기 돌아다녔지 뭐야. 아, 아이고, 다리야. <laughs> 보니까 내가 아까 이야기했던 아주 큰 성도 있었고 인형을 만드는 멋진 공방도 있었어. 그리고 선율이 예쁜 노래가 흘러나오는 바도 있었고, 그리고 저기 봐. 멋진 성당이랑 이 앞에 호수도 정말 예쁘지 않아? <laughs> 오면서 보니까 엄청나게 큰 콘서트홀도 하나 있었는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거기서는 밤마다 멋진 폭죽놀이도 열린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말인데 이왕 여기까지 온 김에 네가 괜찮다면 밤에 함께 아르페지오에서 멋진 폭죽놀이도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야호! 블로니가 적어둔 기록에 의하면 폭죽놀이는 하늘의 아름다운 별들이 팡팡 터지는 거라는데, 아, 너무 예쁘고 신날 것 같아서 벌써 가슴이 두근두근거려. <laughs> 그럼 아직 둘러보지 못한 곳을 조금 더 둘러보다가 저녁 시간이 되면 아르페지오 입장 도우미인 라르고 씨를 찾아가 보자고. 우와, 여기가 아르페지오 홀. 에린에 이런 곳도 있었구나. 아르페지오 홀은 블로니의 기억에 없는 곳이거든. 아마도 블로니가 기억을 잃고 나서 새롭게 생긴 장소인가 봐. <laughs> 아, 정말 예쁜 곳이구나. 아, 이쪽이야. 내 생각엔 여기 앉으면 폭죽놀이가 가장 잘 보일 것 같아. <laughs> 와, 와! 아, 있잖아. 아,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 사실 난 그때 당장 내일 사라져도 이상하지 않을 상태였거든. 혼자 보낸 시간이 너무 길었어서 더 이상 버티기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던 찰나였는데 네가 나타났지. 내 머리끈을 가지고 말이야. <laughs> 블로니는 평생 그날을 잊지 못할 거야. 그 후로도 참 많은 일이 있었다, 그치? 이제 나는 내 이름 정도는 잘 기억할 수 있고, 네 이름도 그렇고. 우리가 함께했던 일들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고 생생해. <laughs> 너와 이렇게 함께 멋진 폭죽놀이도 보고 너무 기쁜데 왜 눈물이 나는 거지? 이런 모습 보이기 싫은데. 티르코네일에서 만났던 그날부터 오늘 아르페지오 홀에서 이렇게 멋진 폭죽놀이를 본 것까지 모두 너무 소중한 순간들이야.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은 절대 잊을 수도 없고 앞으로도 잊지 않을게. 약속할게. 그러니까 너도 블로니를 잊지 말고 기억해줘. 알았지? 수도 없이 이야기한 것 같지만 정말 정말 고마워. 정말로 잊을 수 없을 거야. 정말로.
정말 엄청난 폭죽놀이였어. 그치? 에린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을지 몰랐다니까. 괜히 보이기 싫은 모습까지 다 보여준 것 같아서 조금 쑥스럽네. 그래도 언젠가는 내게 해야 했던 말이었으니까. <laughs> 그럼 폭죽놀이도 마무리된 것 같은데 이제 던바튼으로 다시 돌아갈까? 아, 그렇지. 추억담. 아구구, 내 정신 좀 봐. 당연히 적어야지. 별건 아니고 내 깃털펜 말이야. 잉크가 다 되었는지 더 이상 글씨가 써지지 않더라고. 고쳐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어디에 있었더라? 그럼 너 먼저 던바튼으로 돌아가겠어? 나는 기타펜을 찾고 금방 쫓아갈게.